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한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우상을 섬긴 결과가 어떠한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십팔 장 사십육 절입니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옛날 민수기 시절에 모압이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화를 당했을 때 어떤 시인이 읊어 이르기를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모스 신이 사람들을 지키지 못하고 사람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빼앗기도록 놔두었습니다. 그때로부터 거의 팔백 년 넘는 세월이 지나 바벨론이 모압을 쳐서 나라가 초토화될 때에도 모압이 섬긴 그모스는 하나도 변한 것이 없습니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모스를 믿었던 사람들은 시대를 불문하고 화를 당하고 포로가 되어 잡혀갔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같은 예고를 했습니다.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물리침을 받는다는 말은 자기가 믿었던 우상에게 배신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도 자명한 일인 것이 사람이 자기 손으로 만든 물건이 어찌 사람보다 나아서 사람을 지켜주겠습니까? 더 기막힌 일은 그모스도 포로로 잡혀간다는 것입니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신이 되어서 사람과 함께 포로로 묶여간다는 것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입니까? 이것이 그모스만 아니라 모든 우상이 물건 덩어리에 불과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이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라는 말입니다. 모압이 그모스 신을 섬긴 것은 자기들의 성공과 재물을 의뢰한 것입니다. 그모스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 성공과 소유욕을 쏟아붓고 소원을 빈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모스는 인간 탐욕의 화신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모압을 북이스라엘의 벧엘과 비교하여 흥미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집이 벧엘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이스라엘 집이 벧엘을 의뢰한 것은 송아지 우상을 섬긴 것을 뜻하는데 벧엘 우상이 그모스와 비교된 것은 벧엘의 송아지도 성공과 재물의 탐욕을 상징하는 우상이었다는 암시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흥미로운 이유는 오늘날 뉴욕 증권 거래소가 있는 월스트리트에 세워진 황소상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들 입으로 이것이 번영의 상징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더 깊은 내면의 의미는 인간의 끝없는 탐욕의 발현이 시대를 넘어 오늘날 뉴욕 한복판에도 사람 손으로 만든 형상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모압만 아니라 모든 탐욕을 쫓는 사람의 운명은 궁극의 재물을 잃어버리는 상실의 고통을 겪습니다. 하나님은 모압이 재물을 잃은 것을 피리 소리가 나는 장례 행렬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세상 사람들에게 재물은 곧 생명입니다. 재물을 잃는 것은 사람이 살았으나 산 것이 아닙니다. 재물을 모두 잃는 것은 장례를 치를 일입니다. 재물이 없어지는 것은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이면서 공포의 대상이 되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돈을 잃고 망하는 것을 보며 멸시하지만 동시에 나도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공포가 덮치는 것입니다. 재물을 의지하여 살면 하나님의 심판이 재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철저히 임합니다. 두려움을 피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이 작정하신 형벌은 끝까지 찾아옵니다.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재물을 잃는 것이 내 생명을 잃는 것처럼 느껴집니까? 나에게 재물은 의지의 대상입니까? 아니면 내가 부리는 종입니까? 현대인들이 그토록 동경하며 바라보는 월스트리트 황소는 많은 인생을 배신하고 무너뜨렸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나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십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주님, 천하만국과 그 영광은 주님의 것입니다. 사탄이 자기에게 경배하면 재물을 준다고 미혹하지만 재물은 주님에게서 나옵니다. 재물을 생명같이 보게 하는 사탄의 기만을 물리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여 생명을 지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